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 네, 이번 주는 제 목표 달성 그래프가 이렇게 파란색인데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상승으로 이렇게 방향을 전환을 했죠. 그래서 따뜻해진 날씨만큼이나 좀 기분이 좋은 한 주였습니다. 네, 이번 주 이십오 일은 화요일이죠. 월급날이긴 하지만 이제 추가 매수는 당분간 하지 않을 예정인데다가 어, 아내가 휴직을 이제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월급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이 한동안 계속 될 거라 올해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당분간은 이 투자 자산에 큰 변화는 좀 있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매도를 작년 구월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집을 보러 오는 사람들은 조금씩 늘고 있지만은 여전히 뭔가 가격을 흥정하는 하려는 그런 연락이 오지 않고 있어서 참 지지부진한 그 아파트 매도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거주 만족도가 이제 매우 높은 집입니다. 제가 사는 것 자체는 되게 좋, 좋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직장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져 가지고 옮기려는 거고, 어, 이렇게 본격적으로 매도를 하기 전에는, 어, 이 동네에서 그래도 신축 아파트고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또 괜찮은 가격에 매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하필이면은 경기 침체, 아무래도 이 동네가 이제 자영업자들이 보통 이제 많은 동네로 보여지고 대기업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째 집이 이렇다 할 뭐 이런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걸 보니까 아, 내가 그 전에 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었구나, 혹시 그랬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때, 자산 폭등기 때 나름대로는 직장 생활도 거의 십 년 가까이 했고 구매력이 어느 정도 있는 경제인으로서 이제 보냈었기 때문에 저는 아파트 재산, 아파트라는 자산에 대해서는 꽤나 우호적인 스탠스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 주택자로서 오 년, 한때는 일시적 이 주택자이기도 했었는데 그렇게 오 년 가까이 살아본 경험으로는 내가 굳이 뭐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큰 돈을 깔고 안고 사는 게 맞나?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쪽으로 생각이 점차 더 확고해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아마도 아, 잠깐 시끄럽고 말게 될 이번 국민연금 개혁안을 보면 저는 솔직히 제가 국민연금을 수령할 즈음 한 이천오십 년쯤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이때도 제가 만 육십오 세를 가정한 거지 뭐 더 칠십 세 이상 늘어날 걸로 보여지긴 해서, 어, 이렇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이 나이 때쯤 되겠죠. 이 구간일 것 같은데 어, 제가 국민연금 받을 나이가 되면은 이 젊은 세대, 저보다 아래 세대에 의해 가지고 폭동이 일어나든지 혹은 저처럼 노인이 되어 있을 저를 대상으로 하는 묻지마 범죄. 어, 다, 왜냐하면은 제 아래 세대들은 국민연금을 위해서 훨씬 더 큰, 어, 세금 부담을 지게 될 테니까, 그래서 국민, 노인을 혐오하는 그런 범죄가 일어나지 않을까, 혹은 고려장, 자식이 부모를 어딘가로 이제 보내는 그런 고려장이 상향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도 듭니다. 돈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는 거는 이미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이런 정책을 결정하는 여야 정치인들은 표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방향으로 이기적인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매우 높습니다. 어, 비단 정치인들만도 욕할 수 없는 게 다음 세대를 생각하기에는 당장 내 눈앞에 닥치는 이런 노후빈곤 이런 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일단 다음 세대는 모르겠고 일단 나부터 살고 보자라는 이기적인 심리가 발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인구 비중도 지금 저, 저를 비롯해서 저 윗세대가 대, 제일 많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코 국민연금을 더 내고 덜 받는 미래를 위한, 후손을 위한 선택을 할 리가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고로 저는 어차피 나중에 내가 대자산을 많이 모아놓아도 결론적으로 높은 세율로 세금을 다 내게 될 걸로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쓸 수 있을 때 충분히 돈을 써가면서 대신에 추억과 경험, 돈 주고도 나중에 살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자. 그래서 죽을 때는 한평생 지구여행을 잘 하다 간다라는 생각으로 떠날 수 있기를 바라게 되었습니다. 아파트를 팔고 에스앤피 오백과 슈드로 자산을 다 옮긴 후에 배당금을 받아서 월세를 내고, 그리고 월급과 성과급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와이프랑 같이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어차피 제가 뭐 나름대로 이제 소득 분위를 보면은 좀 고소득 월급쟁이에 속하고 있어서 이미 소득세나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뭐 이런 거 낼 만큼 고용보험 같은 것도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소득에 비례해서 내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알아봐가지고 합법적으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모두 찾아서 그 혜택을 누려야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어느 캠핑장에 갔다가 화장실에서 이런 글귀를 봤거든요. 삶은 여행이다. 가슴이 떨릴 때 떠나라. 다리가 떨리면 못 간다. 이런 글귀를 봤는데 제 삶의 모토를 좀 짧게 강하게 상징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는 세상을 저는 다른 관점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다 정해져 있죠. 정해진 미래입니다. 초저출산, 초고령화. 이런 사회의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는 것은 어, 사실 돈 벌기를 시작하고 누구나 사회초년생 때 몇 년 정도, 한 일반적으로 따지면은 사원, 대리, 과장, 뭐 과장이 되기 전까지 정도? 이렇게 몇 년 정도, 어, 종잣돈 만들 때까지 아끼고 살아야지 사는 게 좋지. 그 이후로도 계속 아끼고 살아봤자 결국에는 세금으로 다 내게 될 것이고, 어, 내게 주어진 이런 한정적인 시간, 이번 생애를 돈을 위해서 깔고 앉아서 그렇게 보내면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발표된 또 여기 이걸 가지고 언론 여기저기서 기사를 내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세계 행복 보고서에서 우리나라는 오십팔 위에 이렇게 랭크, 랭크가 되었고요. 저는 이 통계 자료를 보면서 매년 찾아보긴 하는데 한 번씩 어떤 기분 전환이 된다고 할까요? 좀, 좀 뭔가 예전에부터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금 리마인드를 하게 되는데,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삼십구 세, 만으로는 아직 삼십칠 세인데 이쯤 살았으면은 어쨌든 옛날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불혹의 나이, 인생의 절반을 거의 다 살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주어진 삶들은 내 주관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런지 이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 행복 보고서를 보면은, 어, 일 위에 랭크된 나라가 핀란드입니다. 이어서 덴마크, 아이슬란드, 스웨덴, 네덜란드, 코스타리카, 노르웨이 등이 포진해 있고, 영국과 네, 미국이 차례로 이십삼 위, 이십사 위 이렇게 랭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의외로 우리나라보다 더 행복한 국가들이 있었는데요. 좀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이스라엘, 그리고 중국과 좀 갈등이 있을 것 같은 대만, 코소보, 브라질, 카자흐스탄, 엘살바도르 등이 우리보다 더 높은 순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이렇게 아파트를 팔아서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고 월세 아파트를 살겠다라고 말하면은 제 주변 지인들마저도 참 용기가 대단하다, 그리고 혹은 더 적극적으로 말하시는 분들은 잘못된 선택이다라고 선-, 말들 하시지만은, 어, 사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 행복보고서도 그렇지만 대다수의 대한민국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신념, 삶의 방식이 과연 옳은가에 대해서 저는 결코 동의할 수 없는 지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지표가 사-, 사람들이 보통 사는 대로 살았더니 행복지수는 세계 오십팔 위, 그리고 자살률은 세계 일 위, 부동의 일 위죠. 어, 이런 걸 보면은 보편적으로 사-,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삶이 꼭 옳다라고는 볼 수 없겠다. 인, 인간이라는 그런 어떤 한 부류의 생명체를 봤을 때 결코 옳은 방법은 아니다라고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행복할 수 있고 내가 더 만족스럽다 생각하, 내 주관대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더 확고해집니다.
어, 아파트를 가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도 뭐 이런 거 생각 없이, 어, 남들이 다 그렇다고 하니까 결혼하고 전세집에 좀 살다가 기회가 됐을 때 얼른 내 집 마련을 했는데, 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실거주 아파트를 유지할 수 있는 현금 흐름만 어떻게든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리고 내 자산이 늘어날 수만 있다면 무주택자로 월세를 살더라도 전혀 불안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어, 주가의 상승 하락과 무관하게 뭔가 연간 배당금을 이천만 원 내외로 해서 아파트 월세를 지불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어, 월세가 오르면 어떻게 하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월세가 오르는 거 생활물가가 오른다는 뜻이잖아요. 주거비가 오른다. 그 인플레이션이 생긴다는 뜻이고, 그만큼 브이오와 슈드 같은 이티에프들의 배당금도 매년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저는 커버가 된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런 포트폴리오를 더 리치란 어플에서 짜봤는데요. 지금 확, 확정된 것은 아니고 대략적으로만 짜봤는데, 어, <clears throat> 슈드 오십 퍼센트, VOO 오십 퍼센트 이렇게 했을 때 약 가치는 칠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가 되고, 연간 세전 천구백사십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면은 천구백오십만 원은 월세를 내고 남은 돈은 또 뭐 여가생활 즐기는 데 쓰고, 그와 별개로 슈드와 브이오의 주가 상승도 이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사 가려고 하는 동네 월세를 좀 살펴보았더니 보증금이 대략 이억에서 삼억 정도의 월세 백오십만 원 선이고, 어, 주거비에 대한 안정성은 이 슈드 배당금 역대 통계인데요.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배당금도 이렇게 꾸준히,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달러, 한 주당 영 점 일 달러였던 게 그 영 점 삼 달러로 세 배 정도 오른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어차피 월세가 오르는 거 이상으로 저는 슈드의 배당금도 오를 수 있다, 브이오의 배당금도 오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음, 하락해도 배당금 어차피 나오니까 주거에 대한 안정성은 이 배당금으로 확보가 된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저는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가 잘 매도가 된다고 하면은 그 이후의 삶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 거죠. 매달 사용할 수 있는 캐시 플로우가 이제 증가가 되는 거고, 이미 서울 아파트의 마수, 그런 사람들의 집단 세뇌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벗어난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출퇴근을 위해서 아마 수도권 적당한 곳에서 살면서 돈을 벌면서 나름대로 직업을 통해서 자아 실현을 하고, 그리고 오히려 틈틈이 휴가를 내가지고 남들은 좀 부담스러워하는 세계 여행이라든지 혹은 좀 취미생활, 돈이 든 취미생활이라 할지라도 그런 걸 하면서 살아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럼 늙어서 너네 어떻게 하려고, 어, 몸 하나 뉘일 실거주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에 대한 해답은 저는 분명 돈을 모으지 않고 다 써버리겠다라는 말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월급의 일정 비율은 계속해서 에스앤피 오백을 모아나갈 예정이고, 어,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자유로운 삶에 대한 제약이 생겼을 때는 적당한 실버타운으로 들어가서 여생을 마무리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때도 결국 필요한 것은 매달, 어, 매달 사용할 수 있는 캐시 플로우를 만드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사-, 모든 분들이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이 기술적인 거에 대해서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데 에이아이라는 겁니다. 지금 테슬라 에프에스디 같이 이제 물리적, 지금까지는 챗지피티 같은 거는 글자로 어떤 지식을 전해주는 거라면은 지금 얼마 전에 현대자동차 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마-, 나온 로봇, 자유, 어, 인공지능 로봇의 움직임을 보면은 이미 에이아이가 지적인 능력 플러스 이제 물리적인 움직임까지 인간의 어느 정도를 거의 따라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에이아이라는 것도 물리적 에이아이 이런 것도 돈이 있다, 내가 캐시 플로우만 된다라고 하면은 얼마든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노후에 힘이 없어지고 간병을 받아야 될 쯤에 그때 뭐 자식이 해줄 것도 아니고 저는 결국에 내 돈에 의해서 구독을 하든 이런 물리적 에이아이에 의해서 간호 서비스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에 믿, 전혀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인데요. 음, 저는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이야 어떻게 살건 뭐라고 하건 간에 우리는 우리의 주관대로 살자는 것이고, 어, 다른 사람들의 보통의 삶이 결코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깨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행복순위 오십팔 위, 경제력에 비해서는 터무니없게 낮은 순위라고 보셔야 됩니다. 전 세계 지디피 십이 위인데 십이에 십삼, 십사 위 정도인데 전혀 행복하지 않은 상태죠. 뭐 자살률 일 위가 그 증거입니다. 그리고 고가인 아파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현재의 삶을 희생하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아야겠고요. 죽을 때 잘 살다 간다라는 생, 그런 회상을 할 수 있게 전 세계를 누비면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배우면서 경험하는데 삶의 중점을 둬야겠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뛸 때 떠나야죠. 다리가 떨리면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게 인간의 어떤 숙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네, 다음에도 또 혹시나 집 팔리고 이러면 실제로 내가 그런 실천을 하고 있다는 것도 영상으로 만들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